지금도 마찬가지다. 앞으로도 나는 무수한 실패를 반복할 것이다. 반드시 그래야 한다. 성공할 때보다 실패할 때가 더 많아야 강해진다. 그러므로 실패 자체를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오히려 실패가 두려워 시도조차 하지 않는 삶의 태도를 경계해야 한다. 무엇보다 그 무수한 실패가 쌓여야 언젠가 성공의 기회가 찾아온다는 사실을 당신이 잊지 않았으면 한다. 어린 날에 수없이 넘어지고 깨지면서 당신도 이 땅에 굳게 선 것처럼. 안녕하세요. 미라클북끌림입니다. 지난주는 너무 추워서 몸이 움츠러들었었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조금 풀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래요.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부를 창조하는 생각의 뿌리, 웰싱킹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의 저자인 켈리 최를 알고 계실 텐데요. 켈리 최는 글로벌 기업 켈리델리 창립자이자 회장입니다. 시골에서 태어나 가난한 가정 형편으로 힘든 시절을 보내고 서울로 상경해서 와이셔츠 공장의 소녀공이 되는데요. 주경야독 꿈을 향해 혹독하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일본 파리에서 유학을 하고 그 결과 삼십 대에 사업으로 성공 가도에 올랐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십억이라는 큰 빚뿐이었습니다. 실패한 자신의 인생을 보며 죽음을 코앞에 두고 그녀가 삶을 결심하게 된 것은 바로 엄마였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포기하지 않고 자신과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큰 부를 이룬 부자들의 습관과 생각을 체득하기 위해서 천여 명의 대성한 부자들을 연구하고 몸소 실천했습니다. 그 덕분에 고속 성장으로 글로벌 기업 켈리 델리를 일궈냈습니다. 켈리 최는 성장, 도전, 상생이라는 철학으로 책 대부분에서 공헌하는 삶을 최우선 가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책, 강연 등의 저자 수익금도 전액 기부된다고 하고 실제로 최근 이 년 인스타 등에서 켈리 최의 웰싱킹 부자 마인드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참으로 반갑고 따뜻했습니다.
책은 쉽게 이해되도록 쓰여 있습니다. 자기계발 성공 분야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부를 창조하는 일곱 가지의 생각의 뿌리 중에서 첫 번째 뿌리 핵심 가치에 대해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고요. 다섯 가지 핵심 가치를 명확하게 찾아야 진정한 균형 있는 원하는 삶의 뿌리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를 창조하는 생각의 뿌리 중에 여러분의 핵심 가치는 무엇일까요? 책의 일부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모든 비밀은 웰싱킹에 있다. 대부분의 사람은 부자를 꿈꾸지만 정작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지 않는다. 부자들은 돈에 대해 명확한 철학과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돈을 단지 생존을 위한 도구로만 보지 않는다. 돈에 대한 거시적이고도 미시적인 관점을 두루 고민하며 왜 부자가 되어야만 하는지 자신만의 이유를 가지고 있다. 부자가 되는 일은 자갈길을 걷는 것과 같다. 돈에 대한 철학과 목적 없이 무작정 벌려고만 하면 언제라도 자갈에 걸려 넘어질 수 있다. 그러므로 돈에 대한 생각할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한다. 하지만 돈을 벌어야 할 찰나의 순간이 오면 생각을 멈추고 즉시 행동해야 한다. 이십 세기 여성 패션의 혁신을 선도했던 프랑스의 디자이너 가브리엘 샤넬은 돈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세상에는 돈이 있는 사람과 부자인 사람이 있다. 웰싱킹을 실천할 당신의 목적이 단순히 돈만 있는 사람이어선 안 된다. 당신의 궁극적인 목적은 지속 성장하는 행복한 부자라는 사실을 명심하라. 자신이 왜 부자가 되고 싶은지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 내면의 밑바닥에 있는 공허함을 채우지 못하면 부자가 되어도 행복할 수 없다. 돈을 벌고 싶은 이유가 여러 가지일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천 명 이상의 자수성가한 부자를 연구하고 만나면서 깨달은 것은 성장이 멈추면 행복하지 않다는 결론이었다. 돈도 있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을 때 행복할 수 있다는 점을 결코 잊지 마라. 무엇보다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공헌해야 오랫동안 행복을 유지할 수 있다.
부의 습관을 장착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 중 하나가 강한 멘탈이다. 부를 이루고야 말겠다는 뜨거운 의지가 있다면 그 의지를 지속시킬 멘탈도 반드시 필요하다. 스스로 유리멘탈이라고 자처하는 어떤 일을 지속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멘탈은 결코 타고나는 것이 아니다. 멘탈은 삶에 주어진 미션들을 하나씩 해결하면서 강화하는 것이다. 멘탈 트레이닝이라는 말이 있듯이 멘탈은 철저하게 훈련을 통해 강화된다. 나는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던 어린 시절의 가난과 난독증으로 인한 학습 부진, 사업 실패 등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무언가 할 수 있으리라고 믿지 않았다. 하지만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는 나를 괴롭게 만들었던 경험을 끄집어내어 마주해야만 했다. 나는 고통스러웠던 시간에 멘탈 훈련을 적용했고 이제는 그 순간들이 내게 주었던 감정들이 더 이상 생각나지 않는다. 웰싱킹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했다는 기분 좋은 감정만 남아있어 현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벅찬 감각을 느끼고 있다. 부를 위한 초석, 생각의 뿌리. 겨우내 사르레는 칼바람을 이겨내고 결국 피어나는 꽃과 나무를 보고 있노라면 이것이야말로 생의 본질이 아닐까 싶다. 아주 작은 결핍에도 무너지는 인간에 비하면 경이롭기까지 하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어떠한 순간에라도 포기하지 않고 이겨낸다면 그 자체로 경이로운 존재가 된다. 물론 핵심은 무엇을 심느냐다. 그렇다. 그래서 심는 것이 먼저인 것이다. 당신의 현재 상황은 그간 당신이 삶의 중심에 무엇을 심었으며 또 그것을 얼마나 애지중지 해왔는지를 잘 나타낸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처럼 삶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는다. 꿈을 이룬다는 건 사과나무에 비유하면 풍성한 사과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일이다. 과즙이 풍부하고 빛깔이 좋은 사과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지치기를 해줘야 한다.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내야 영양분이 제대로 퍼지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지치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뿌리를 내리는 일이다. 겉보기엔 사과나무의 가지들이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아래에 강한 뿌리가 있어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부를 창조하는 진짜 필요한 가치를 삶에 뿌리내려야 한다. 나는 이것을 부를 끌어당기는 일곱 가지 생각의 뿌리라고 말한다. 처음에는 사람이 습관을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사람을 만드는 건 습관이다. 고로 당신이 진정 부를 이루고 싶다면 그에 맞는 습관의 뿌리를 내려야 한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는 삶이 될 수 있다. 첫 번째 뿌리, 핵심 가치. 당신의 가치가 무엇인지 알 수 있다면 당신의 항로를 결정짓는 건 아무 문제도 되지 않는다. 그래서 당신 내면의 밑바닥에 깔려있는 진짜 핵심 가치를 찾아야 한다. 핵심 가치를 세우고 결정한 목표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쉽게 바뀌지 않는다. 핵심 가치는 삶의 방향성을 견지하는 힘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핵심 가치란 무엇일까? 핵심 가치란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의사를 결정하는 기준이다. 보통 기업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을 것이다. 기업의 핵심 가치란 그 기업이 가고자 하는 방향과 목표를 의미하는데, 그렇기에 기업은 핵심 가치에 맞지 않는 상품을 제작하지 않는다. 본질을 흐리고 존재의 의미를 훼손하기 때문이다. 개인의 핵심 가치도 이와 마찬가지다. 개인이 핵심 가치를 깨닫는 순간 삶의 본질을 흐리고 자기 존재의 의미를 훼손하는 일을 거부할 용기가 생긴다. 당연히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자신의 핵심 가치를 발견하면 목표에 도달할 시간과 열정을 엄청나게 절약할 수 있으며 남은 시간과 열정으로 또 다른 목표를 이룰 수도 있다. 깊숙한 내면에서 꿈틀대는 핵심 가치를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핵심 가치가 없이 설정한 목표는 작심삼일로 끝나거나 중도 포기할 수도 있고 흐지부지 되기도 한다. 포기로 인한 심리적 박탈감은 말할 수 없이 크다. 포기가 반복되면 자신의 능력을 더 이상 믿지 않게 되는데 이를 패배감이라고 한다. 시작하기도 전에 무력해지는 것이다. 이 모든 게 핵심 가치를 모른 채로 목표를 이루려고 했기 때문에 생기는 감정이다. 그러므로 핵심 가치를 찾는 일을 가장 우선으로 삼아라. 이 핵심 가치가 바로 당신의 삶에 내려야 할 첫 번째 뿌리다.
육십 개의 핵심 가치를 준비했다. 여기서 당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핵심 가치 다섯 개만 선별해보라. 처음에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를 모두 골라라. 그리고 그 중에서 덜 중요한 가치를 빼는 방식으로 다시 열 개를 추려라. 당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가 보기에 없다면 새로 추가해도 괜찮다. 한 가지 조건은 선택한 핵심 가치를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그때그때 적는 것이다. 그러면 나중에 다섯 개의 핵심 가치를 추릴 때 크게 도움이 된다. 당신의 핵심 가치가 명확하게 정해지면 의사결정 과정이 단순해진다. 그러면 여러 가지 면에서 더욱 번창할 수 있는 비옥한 토양이 만들어진다. 당신에게 중요한 핵심 가치 열 개를 골랐는가? 그렇다면 이제 다섯 개로 선별하라. 내 안에서 이미 지향하고 있던 가치를 명확히 찾으면 진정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이 핵심 가치를 적용해 결정하라. 우유부단, 작심삼일, 중도 포기 등의 말은 당신과 검-, 관계없는 말이 될 것이다. 핵심 가치를 세우라는 말은 다른 가치들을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다. 핵심 가치는 중요한 순간에 빠른 결정과 행동을 유도하기 위한 지표다. 회사에서 일할 때나 자녀와 배우자, 친구와 관계를 이어갈 때도 이 핵심 가치를 기준으로 결정을 내리면 더 생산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여섯 번째 뿌리, 확신. 나는 오랜 시간 나를 게으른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어린 시절 다른 형제들에 비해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렸다. 새벽같이 일어나 농사일 도울 채비를 하고 집안일을 척척 해내는 형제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했다. 그런 나를 보고 아버지는 입버릇처럼 게으르다고 말씀하셨다. 그 이후 쉰 살이 넘도록 나는 줄곧 내가 게으른 사람이라고 생각해왔다. 그래서 이른 시간에 약속이나 프로젝트가 생기면 할 수 없다는 마음이 앞서 늘 불안했다. 아버지의 말이 내 무의식 속에 침투해 내가 게으르다는 신념을 만든 것이었다. 하지만 지난 날을 떠올리면 나는 내게 주어진 일 하나는 책임감 있게 해내던 사람이었다. 소녀 공으로 상경했던 고등학교 때부터 중요한 일이 있으면 곧잘 일어났고 누구보다 주어진 몫을 잘 해냈다. 그럼에도 나는 스스로를 게으르다고 단정지었다.
삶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만약 매 순간에 주저하지 않았더라면, 실패하더라도 곧바로 일어났다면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단축되었을까? 바로 그때였던 것 같다. 그 순간 나는 무의식 속에 자리 잡은 나쁜 정보들이 삶을 얼마나 갉아먹는지 깨닫게 되었다. 나는 이 문제가 나에게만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강연과 이메일을 통해 많은 수많은 질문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다. 나에게 고민을 털어놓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도 다름 아닌 무의식 속에 침투한 부정적인 생각이었다. 신념은 과거의 반복으로 생겨나기에 사실과 다른 잘못된 인식이 신념으로 자리 잡은 경우도 많았다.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했지만 그들의 무의식 속에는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또아리를 틀고 있었다. 그 생각을 쫓아내기 위해 좋은 말과 긍정의 힘을 아무리 나눠도 모두 헛수고였다. 그들이 생각하는 부자는 나쁘거나 사기꾼이라는 등의 이미지를 지니고 있었다. 이를 보고 나는 마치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은 사람이 훌륭한 피아니스트들을 두고 나쁘다고 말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생각했다. 꿈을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 이루기에도 모자랄 판에 부정하고 욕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아이러니한가. 강한 확신은 여섯 번째 뿌리인 곧은 신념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확신할 수 없다면 신념의 상태를 다시 점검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훈련해야 한다. 신념이 확신으로 강화되지 않는 이유는 잠재의식과 내가 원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이다. 믿음과 신념이 완전해질 때 비로소 확신할 수 있게 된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확신 단계에서 무너진다. 목표를 향한 잘못된 생각들이 자꾸 결단과 행동을 주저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핵심 가치를 세운 당신은 부자가 되기로 결단하고 만방에 선언했다. 처음에는 잘 믿기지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그도 하고 그녀도 하는데 왜 당신이라고 못하겠는가? 나는 나를 흙수저 중에 흙수저라고 말한다. 그런 나도 했는데 당신은 왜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가? 나는 한 번 하면 한다는 사람이라고 소리내어 외쳐라. 마치 슈퍼맨이 된 것처럼 원더우먼이 된 것처럼 가슴을 쫙 펴고 제스처를 취하면서 크게 외쳐라.
당신은 이제 정말 확신해야 하는 기로에 서 있다. 이 책을 덮는 순간 당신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어야 한다. 두 눈은 명료하고 얼굴에는 생기가 돌고 온몸의 근육이 무언가를 하지 않고서는 못 견딜 정도로 안달이 나 있어야 한다. 무엇이든 당신이 하면 다 할 수 있다고 확신해야 한다. 남이 당신을 믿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내가 나를 믿지 못하면 모든 게 허상이다. 처음부터 바꾸기 어려운 것과 씨름하지 마라. 삶의 방해가 되는 작은 습관을 고쳐 성공의 달콤함을 맛보는 게 중요하다. 할 수 있다는 기운의 충만함을 느껴보는 게 우선이다. 그렇게 작은 습관을 고치며 성공의 깊은 여운을 느끼는 걸 반복하다 보면 강한 신념이 잠재의식에 자리하게 된다. 그 순간 당신은 내가 정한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확신하며 강하게 밀어붙여야 한다. 확신하지 못하고 사랑에 빠지지 않는 사람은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 당신이 그것을 간절히 원하듯이 그것도 당신을 간절히 원하고 있음을 잊지 마라. 일곱 번째 뿌리, 질문. 가끔 난데없이 큰 난관이 드리워지면 답이 없다고 느껴질 것이다. 하지만 답이 없는 게 아니라 아직 답을 찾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 어려움을 해결할 답을 아직은 모르지만 답은 꼭 있다고 믿기를 소망한다. 질문을 바꿔나가며 꿋꿋이 대답하면 당신은 반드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손쉽게 찾은 답은 당신의 인생을 뒤바꾸고 심장을 요동치게 할 기폭제가 되지 못한다. 나도 그랬다. 하지만 죽음의 목전에서 앞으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질문했을 때 나는 답을 찾았다. 그 답은 엄마였다. 그리고 엄마는 지금의 내가 존재하게 된 이유가 되었다. 당신이 찾고자 하는 답을 이미 구해놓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 답을 온전히 당신 것으로 체득하면 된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계속 묻고 또 물어서 당신의 삶을 찾길 바란다. 간절히 원하면 당신 앞에 답은 반드시 나타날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웰싱킹의 본질인 일곱 가지 생각의 뿌리에 대해 이야기했다. 인생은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잘 키워내 당도 높은 사과를 얻는 일과 비슷하다.
어떻게 하면 알이 실하고 단맛이 가득한 사과를 딸 수 있을까? 그런 사과의 무게를 버틸 가지는 어떻게 키워야 할까? 이 물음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 좋은 사과를 얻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사과가 열리지 않도록 가지를 치고 솎아내는 작업이 중요하다. 무엇보다 비바람이 몰아치는 극한의 상황을 이겨낼 튼튼한 뿌리가 땅속 깊숙하게 자리 잡아야 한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이 사실을 모른 채로 꿈을 이루겠다고 장담한다. 이런 사람은 처음에는 열정이 가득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뒷심을 발휘하지 못한다. 목표를 향해 가는 길에 나타나는 많은 어려움에 지쳐 포기하고 만다. 뿌리가 아닌 사과에 관심을 두기 때문에 쉽게 흔들리는 것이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이다. 그러므로 먼저 씨앗을 심은 다음 강한 뿌리를 내리는 데 집중해야 한다. 잠재의식 속에 이 뿌리를 심고 정성으로 키운다면 당신이 생각하는 꿈은 언젠가 현실이 될 것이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 진짜 당신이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열의 아홉은 이렇게 대답한다. 지금 하는 일을 그만두고 제가 원하는 새로운 일을 찾고 싶어요. 라고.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꿈인 사람은 많지 않다. 그래서인지 다시 학교에 가서 공부하겠다고, 회사를 그만두고 여행을 떠나겠다고, 일단 사업을 하겠다고 모아놓은 돈을 다 까먹은 사람이 부지기수다. 어떤 일을 좋아하고 잘할 수 있을지 고민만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수없이 많다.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다. 일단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최고가 되는 게 중요하다. 꿈은 다른 곳에 있다 하더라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꿈을 향해 도약할 기반으로 삼아야 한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해서 하늘도 감동하는 법이다. 단 한 번도 한 가지 일에 온전히 미쳐본 적도 없고 뼈가 으스러지도록 정성을 다한 적도 없는데 어떻게 부자가 되겠는가? 나는 성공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와이셔츠 공장에서 일하며 야간 고등학교에 다닐 때를 떠올린다. 그 시절 나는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더 많이 만들 수 있을까 고민했다. 나의 분야에서 어떻게 하면 최고가 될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데 그야말로 완전히 미쳐 있었다.
생각해보라. 내가 과거에 다녔던 와이셔츠 공장과 현재의 켈리델리 요식업이 무슨 관계가 있는가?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 하지만 한 가지 분야에서 최고를 찍겠다는 집념, 그것만큼은 일맥상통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므로 언제나 최선을 다하라. 당신이 심은 목표는 때가 되면 자연스레 수확하게 될 것이다. 글의 끝머리에 부를 창조하는 삶을 위한 스물한 가지의 긍정 확언을 정리했다. 일단은 백 일을 목표로 시작하라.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각각의 확언을 두 번씩 반복하다 보면 당신조차도 몰랐던 내면의 세계와 마주하게 될 것이다. 아침 긍정 확언을 시작하기 전과 후를 비교하고 싶다면 확언 후에 느끼는 바를 글로 남겨도 좋다. 백 일 후에 당신의 가슴에 울림을 주는 메시지가 남았다면 그대로 사용해도 좋고 새로 추가하거나 덜어내도 좋다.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확언으로 깊고 더하면서 발전하는 것도 중요하다. 당신의 인생 중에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순간은 반드시 있었다. 다만 그게 기회인지 몰랐기 때문에 그냥 지나쳤을 것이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역시 당신이 부자가 될 또 한 번의 기회일지도 모른다. 그렇다. 부를 끌어당기는 자, 웰싱커가 될 수 있는 순간인 것이다. 긍정확언은 당신의 삶을 균형 있고 건강하게 할 것이다. 잠재의식 속에 확언이 강하게 스며들수록 부자가 되는 건 시간 문제다. 이제 확언의 힘을 깨달았으니 당신은 부자로 살 수 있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이다. 부를 이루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당신의 의지다. 잠재의식 속에 부정적인 심상을 믿고 따른다면 당신의 결말은 빈자에 가까울 것이다. 그러나 당신 자신을 믿고 확언을 시작한다면 잠재의식 또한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것이다. 당신의 뜨거운 확언을 강한 의지로 밀고 나가라.